짧은 클럽으로 풀스윙을 할 때는 긴 클럽과는 약간 다른 느낌이 필요합니다. 짧은 클럽의 기준은 약간 애매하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9번보다 짧은 아이언들은 처음 어드레스에서부터 체중의 위치를 약간 왼쪽으로 해주시고요. 무게 중심을 약간 왼쪽으로 해주시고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스윙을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긴 클럽을 스윙하는 것처럼 체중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체중을 계속 왼쪽으로 유지한 상태로 그 상태에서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스윙의 각도가 조금 더 가파르게 내려와서 조금 더 다운 블로우로 볼 컨택을 잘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체중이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는 백스윙의 크기가 제한되기 때문에 스윙의 안정감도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체중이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공을 치게 되면 볼의 탄도가 낮아지게 되는데, 짧은 클럽은 볼의 탄도가 높아지면서 바람을 많이 타거나 거리 컨트롤이 잘 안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탄도를 줄여서 이런 부분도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골프 스윙을 배우시는 단계에서는 짧은 클럽과 긴 클럽의 스윙을 다르게 할 필요는 없지만 어느 정도 스윙이 안정된 분들은 짧은 클럽은 체중을 약간 왼쪽에 위치하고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스윙할 수 있도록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